9월 두 번째 월간 견적에서는 FHD 게이밍과 가벼운 영상 편집용 PC를 소개하겠습니다. CPU는 전문적인 작업에 최적화된 최강의 AMD 라이젠 제품이고 CPU 쿨러는 소음은 최소, 풍량은 최대로 높인 압도적인 쿨링 성능과 화려한 빛을 발하는 다채로운 튜닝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CPU의 세밀하고 충분한 전원 공급을 위하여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이고 메모리는 32GB로 모든 게임에서 부족하지 않게 충분한 용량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무거운 대용량 파일 작업의 빠른 처리가 가능한 SSD, 게이밍과 편집 및 콘텐츠 제작을 더욱 빠르게 향상시켜주는 그래픽카드, 파워는 고효율 제품으로 높은 내구성과 안전성까지 보장하며 3개의 쿨링 팬이 기본 제공되고 확장이 가능한 공간 설계의 미니타워 케이스로 구성된 PC입니다. FHD 게이밍과 가벼운 영상 편집용 PC를 찾으시는 분들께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